우리 여기까지 온 이유를 잠깐 다들 아시지만 설명을 해드리죠. 저희가 뭐 천막을 치고 250여 명 서명을 받고 한 것이 16대 교평의 협의체 구성 요청이 묵살되고 16대 교평 현수막이 강제로 철거되고 여름방학 중에 공사를 강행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학생들이 오면서 나무가 베진 것을 보고 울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팠고요. 협의체가 사실 공식적인 기구들만 구성이 돼서 그것은 뭐 상식적인 분들은 협의체가 제대로 구성되지 않았다라는 거 다 아시고, 그것이 또 이제 협의체 사실 의장님이 계속 말씀하셨는데 협의체는 공청회를 하기 위한 것이지 절대 의결기구가 아니라라고 누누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다수결로 의결을 한 것처럼 보도를 하면서 계속 사실은 저 본부만 그 의결 미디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계속 하셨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정보 공개를 거부하고 더 나아가서 고무위원회, 우리 연대 역사상에서 한 번도 있은 적이 없는 교무위원회에서 그게 합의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성명서를 발표해서 본부 그 협의체의 성명서를 지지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도대체 합의를 아시는 분들이 하는 일일까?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합의가 될 리가 없거든요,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합의 내지는 소통, 합의를 위한 소통, 그다음에 갈등이라는 건 굉장히 사회의 원동력이잖아요. 갈등이 일어날 때 그것을 조정하고 왜 갈등이 일어난지를 알면서 해결할 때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데, 갈등을 왜 계속 기피를 할까? 왜 그걸 계속 억압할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사실 인문사회 쪽 분들은 정말 이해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 여러 고민들을 하면서 있는데 17대 교평 주관으로 이런 공청회 자리가 생겼고 총투표를 하게 돼서 너무 반가우면서도 본부가 또 이 공청회까지도 참여를 안 하셔서 너무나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공청회만 하시면 되는데 왜 그렇게 줄기차게 안 하시고 천막까지 기습 철거를 하셨을까? 그것이 저를 굉장히 슬프게 하는 일이고요. 근데 오늘 이 자리는 저기 공대분들이 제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인문사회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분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절대 분노를 드러내지 말고 우정과 환대의 공간에서 대안을 제발 들어주시라. 그리고 그 대안은 대립적인 대안이 전혀 아니고 지금 우리가 계속 해냈던 이미 공사 진행된 것을 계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설명해 주시고 안에 대한 얘기만 해라 라고 얘기해서 제가 막 참으면서 지금 이제 발제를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저희 시작은 명문대학이 뭐냐라는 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명문대는 스스로 명문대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명문대라는 얘기를 꺼내게 되는 것은 그야말로 좀 우리가 명문대가 되지 않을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단어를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명문대의 그 요건은 저는 한 네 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명분과 실리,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어떤 모토를 갖고 있죠. 저희 집안도 항상 서울대 가는 거 되게 안 좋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정대철이라는 국회의원이 자기 부친이 항상 돌아가실 때까지 서울대 간 거를 너무나 끔찍하게 생각했다고 용서를 못 하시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연대가 가진 굉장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진리, 어떤 세속적인 질서가 아닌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어떤 부분, 이게 뭐 하버드의 존 하버드의 동상과 언더우드의 동상인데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통이죠. 역사의 나이가 <clears throat> 새겨진 곳이고, 이게 동경대 은행나무입니다. 1856년에 된 근데 한 300년 된 나무인 것 같아요. 게이오대가 1858년에 만들어진 학교죠. 150년 정도 된 은행나무이고, 연세대학교 1885년, 내년이면, 후내년이면 130주년이 되는데 60년 정도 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양반 연구를 하러 <laughs> 다니는데요. 한 330년 동안 했는데 양반들을 찾아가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양반은 임금도 안 부럽다. 임금은 독살당하기도 하고 길어봤자 500년이지만 우리는 1000년, 2000년을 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전통이라는 것, 나이가 축적되고 지속된다는 것, 그리고 그 지속은 바로 명분, 실리보다는 명분을 항상 위에 두기 때문에, 신성한 가치를 위에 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명문대학은 교육과 첨단 연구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100년을 내다보는 인재를 키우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윗세대가 아랫세대를 가르치는 곳이죠. 근데 저는 이번에 13학번 학생들 보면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송도에 확 보내졌다가 계속 공사하는 데 있다가 또 본교를 왔더니 나무가 다 베지고 또 공사를 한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정말 이제 학교에 정 붙이지 않을래요. 그래서 제가 30여 년을 연대에서 가르쳤는데 10년 전 내지는 5년 전까지만 해도 학생들이 굉장히 학교에서 많이 놀았습니다. 근데 이제 한 10년 전부터 소비사회, 소비족이 되면서 이제 슬슬 이제 스타벅스에서 <laughs> 놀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학교가 결국 기본 놀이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학생들은 자기들이 전혀 돌봐지지 않고 자기들의 목소리가 전혀 반영되지 않고 계속 어디로 보내지고 누군가에 의해서 지시가 되고 거기에 그것을 느끼고 있는 거죠. 저는 배움은 존중되는 만큼 돌봐지는 만큼 배워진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물론 유치원 아이처럼 아니지만 특히 대학은 그 학생을 존중하는 정도만큼 배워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전 대학은 창조적 공동체이고 특히 소통을 통한 수준 높은 협업이 가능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세이지홀 다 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1868년 코넬 여자 기숙사를 1996년에 3년 동안 Johnson Graduate School of Management라고 이제 확 바꾼 프로젝트를 책으로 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것이기도 한데 이런 것들을 storybook으로 내고 본부장이 했던 모든 얘기들이 이 책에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정보가 공개되고 의견 수렴의 양과 질, 그게 명문을 가늠하는 것이죠. 명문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바로 그런 소통이 됐냐, 그것이 어떻게 축적됐고 어떻게 공유됐느냐, 이제 이것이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위스콘신의 세이지홀 이런 많은 그 최근에 나온 모든 그 좋은 그 캠퍼스의 리모델링 사안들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시대를 이끄는 건물이냐, 어떤 건물이 됐을 때 이게 앞으로 가는 시대가 어떤 시대냐 이런 거죠. 그냥 깨끗하고 말끔하게 그냥 백화점 같이 뭐 지저분하니까 이런 건 명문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놓고 짓기 위해서 정말로 이게 시대를 이끄는 작업인가. 건물이라는 것은 오로지 외부의 건물이 아니거든요. 그것은 뭔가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이고, 두 번째는 얼마나 학내 구성원들과 소통을 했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회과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났던 게 설문조사예요. 설문조사를 하셨는데 뭐 길게 얘기를 못하지만 1777명이 했고 78%가 찬성했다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샘플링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사실은 그냥 뿌려서 그냥 뭐 교수 6%, 학생 10%, 뭐 동문 0.2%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질문서 자체도 공개도 돼 있지 않아요. 이것은 백양로처럼 중요한 프로젝트의 경우는 사회학과에 맡겨야 되는 거죠. 당연히 사회학과 선생님들이 우리 사회학과 선생님들은 지금 뭐 다 시카고 마피아라고 우리가 놀리긴 합니다만 최고의 질문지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세요. 사실 우리 학부생들도 이거보다 100배 낫게 합니다. 이런 식의 질문지를 놓고 프로젝트를 하는 걸 보면 너무 기가 막힌 거죠. 그러니까 명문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런 부분을 갖고 가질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우리가 내후년에 백양로 프로젝트가 완성됐을 때 130주년에 우리가 명문을 유지할 건지 명문을 버릴 건지 판가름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적대, 경쟁, 갈등을 벗어던지고 제가 늘 좋아하는 우정과 환대, 협력과 성숙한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본부안을 개념적으로 간단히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학교 본부의 백양로 프로젝트 연세 춘추 광고입니다. Under the wood. 그러니까 계속 숲이 우거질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백양로 재창조 프로젝트는 우리 대학교가 글로벌 명문으로 거듭나는 데 필요한 인프라를 갖춘다. 그러면서 이제 이 공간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굉장히 좋은 말씀은 다 단어는 들어가 있습니다. 융합과 교류, 소통과 문화, 녹지 공간. 녹지 공간은 될지 모르지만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로 융합과 교류, 소통과 문화는 없고 가장 문제적인 것은 under the wood이지만 그게 over the concrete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가 우리가 60년짜리 은행나무가 100년 후면 160년짜리 은행나무가 되는데 콘크리트 위에서는 160년, 260년짜리가 살기는 힘들죠. 그리고 지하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걸 다시 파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아예 흙이 없는 땅은 땅이 아니라고 학생이 얘기한 것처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상 공간의 재구성은 차 없는 백양로라고 하지만 사실은 지하 공간에 차가 물리는 백양로를 갖게 되는 거죠.
지하 공간에 문화 공간과 주차 공간을 만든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도로와 주차장이기 때문에 77%가 토건 공사이고 거기에 기댄 문화 공간은 독자적인 건물이 되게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지금 백양로의 과거와 현재를 보시고 우리가 이제 그야말로 어려운 그렇지만 후기 근대 아주 문명적인 전환의 시대를 살면서 백양로를 어떻게 갖고 갈 건지, 그리고 지금 연사모에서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학제 간 접근이 가능했고요. 그것이 이 안에 아마 우리가 내는 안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일 것 같은데 굉장히 활발한 소통과 학제 간의 협력을 통해서 본부가 낸 안을 가능한 한 승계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 또 본부가 굉장히 서두르기 때문에 우리도 내부에서 굉장히 좀 천천히 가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았고 전혀 안 파고 가면 안 되냐 이런 얘기 많이 많았지만 굉장히 많은 것을 양보하고 이런 공간으로 울창하게 나무들이 자라는, 울창하게 우리 학생들이 자라는, 그래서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글로벌 인재로 자랄 수 있는 그런 캠퍼스가 되기를 원하는 거고요. 여기까지가 제 기본적으로 아니고 이건 요약입니다. 본부안은 차 없는 백양로는 똑같은데 주차장 확보 1050대 그리고 교육문화 공간을 확충한다. 대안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주차장에 관해서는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면 천천히 가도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중에 하실 것이고요. 본부안 그 대안의 장점은 본부안은 지하 80%를 개발하지만 우리 대안은 20%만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역사성을 소멸시키지만 저희 안은 역사성을 보존시킵니다. 그리고 지반 안정성 영향의 문제가 있을 텐데 저희는 지반 지하수 생태환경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뿌리 얕은 나무 밖엔 자라지 못하지만 뿌리 깊은 나무가 자랄 것이고요. 사업비가 굉장히 과도한데 사실은 뭐 이걸 본부가 마련할 수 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로 사업비가 절감되는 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